안녕하세요. 영주지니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했던 다음 삼국의 성립과 발전 부분에 저번에는 2, 3, 4세기하고 오늘은 5세기, 6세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삼국의 성립과 발전. 오늘은 5세기 고구려, 그 다음 백제, 신라 이렇게 나눠봤을 때 5세기 고구려는 5세기 하면 누구냐면 두 사람, 4세기 말부터 활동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광개토 대왕입니다. 그 다음 누가 있냐면 장수왕. 그러면 백제의 왕 중에서 5세기 왕은 누가 있냐면 두 사람 볼 수 있는데 문주왕하고 동성왕. 신라 5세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우리가 한 사람 정도 본다면 눌지왕 정도 봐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6세기. 고구려는 이제 6세기 이후로는 유명한 왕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시험 볼 때는 잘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고구려는 필요 없고, 그 다음 백제로 가면 6세기 왕 두 사람인데 누구하고 누가 있냐면 무령왕과 성왕 이렇게 나눠볼 수 있어요. 나 신라는 6세기 하면 세 사람이 있어요. 누가 있냐면 지증왕, 그 다음 법흥왕, 진흥왕 이렇게 세 사람으로 나눠볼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광개토 대왕 업적은 뭐냐? 첫 번째, 어느 나라를 도와주었다? 우리 앞 시간에 고구려를 도와줬다는 거. 신라를, I'm sorry. 신라를 도와줬다는 거. 신라에 어느 나라가 쳐들어왔을 때, 왜가 쳐들어왔을 때, 그때 신라의 왕이 누구였냐면 내물왕 때. 내물왕이 도와달라고 했을 때 이 강대왕은 오만의 군사를 보내서 신라를 도와준다는 거. 그래서 신라를 도와주고 나서 신라에는 고구려보다 정치적 간섭이 있기 시작한다는 거.
그래서 신라에서 박석김 번갈아가면서 왕이 나오는데 이제 어디에서만 김씨에서 왕이 나올 수 있는 하나의 배경이 된다는 거. 거기다가 신라 왕의 무덤 호총에서 뭐가 나오냐면 광개토 대왕이라는 글이 써져 있는 그릇이 하나 나오거든요. 그 그릇 이름이 뭐냐면 호우명 그릇이 있다는 거. 이 그릇을 보면 아, 고구려하고 신라하고 교류가 했구나 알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요 시절의 이야기라는 거. 그 다음 두 번째 광개토 업적은 바로 뭐냐면 어디로 영토를 많이 했다? 위로 위로 영토를 많이 넓혔어요. 그래서 만주 요 이쪽으로 영토를 많이 넓힌 사람이 누구다? 광개토. 위로, 아래로는 어디까지 온다? 한강은 오지만 어디까지만? 한강 이북까지만 내려오는 게 누구냐면 광개토대왕 업적이라는 거. 거기다가 이 고구려 왕 중에서 광개토 대왕은 연호를 사용했어요. 연호. 뭔 연호? 영락이라는 연호를 사용했어요. 이런 연호를 사용한다는 건 어떤 의미다? 중국과 비슷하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자주의식을 드러내기 위해서 나라마다 뭘 쓴다? 연호를 쓴다는 거에서 자주의식을 드러내면서 뭐하고? 중국과 세력이 대등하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왕들이 뭘 쓴다? 연호라는 걸 쓰게 된다는 것. 자, 그 다음 광개토 대왕의 업적을 그의 아들 장수왕이 알리기 위해서 비석을 세웠어요. 그 비석이 바로 뭐냐면 광개토 대왕릉비. 이 광개토 대왕릉비는 본인이 세운 게 아니고 그의 아들이 세웠다는 거. 그렇지만 요 비석 안에 있는 내용은 누구 이야기다? 광개토 업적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 묶어둘게요. 그 다음 장수왕 업적. 장수왕 업적은 첫 번째는 바로 뭐다? 남진 정책을 펼친다는 거. 남진. 남진은 뭐냐? 남쪽으로 진출한다는 거. 그럼 남쪽으로 온다는 것은 무엇을 차지하기 위해서? 한강을 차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도읍을 어디로 옮긴다? 평양성으로 도읍을 옮겼다는 거. 그러고 나서 이제 어떤 일을 벌인다? 한강 이남을 차지하게 된다는 거. 한강 이남을 차지하여서 내가 여기 왔다고 사람들한테 뭐다 알리고 싶어요. 그래서 비석을 세웠는데 그 비석이 바로 뭐다? 충주 고구려비. 이런 비석을 세운 건 누구다? 장수왕. 자, 그래서 고구려에서는 5세기는 누구하고 누가 볼 수 있다? 광개토 대왕과 장수왕 둘로 나눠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백제로 가면 백제는 문주왕하고 동성했을 때 이 장수왕이 공격해 내려왔을 때 백제에서 한강을 빼앗기지 않을 거라고 열심히 싸웠던 왕이 누구냐면 개로왕이었었어요. 이 개로왕이 뭐다 이제 잡혀갖고 죽임을 당하고 나서 문주왕이 왕이 되고, 이 문주왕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뭐다 백제의 수도 한성이 빼앗겨 버렸어요. 그래서 어디로? 웅진으로 도읍을 옮겼다는 거. 천도는 도읍을 옮기는 것을 뭐라고 한다? 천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웅진으로 도읍을 옮긴 사람은 누구다? 문주왕이라는 거. 그 다음 동성왕은 뭘 했냐면 혼인동맹을 했다는 거. 어떤 동맹이다? 나제동맹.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 나제동맹하면 어디하고 어디 하는 거다? 신라하고 백제가 동맹을 맺는 걸 뭐라고 한다? 나제동맹이다. 그러면 우리가 문제 풀 때 나제동맹하면 몇 세기 이야기다? 5세기 이야기라는 거지. 5세기에 나제동맹은 두 번에 걸쳐서 1차, 2차가 있었어요. 1차 나제동맹은 고구려의 공격을 막아내기 위한 뭐다? 공수동맹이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나제동맹은 이 동맹을 더욱더 뭐다? 좀 돈독하게 해서 뭐까지 한다? 혼인 동맹까지 하게 됐던 게 바로 뭐다? 2차 나제동맹이라는 거. 그럼 1차 나제동맹 하면은 백제, 신라가 이렇게 손을 잡았어요. 백제의 누구하고 비유왕하고 신라의 여기 누구하고 눌지왕하고 손을 잡았던 게 1차 뭐다? 나제동맹이라는 거. 그 다음 2차 나제동맹은 더욱더 강하게 해서 백제의 왕 누구? 동성왕하고 신라의 왕 누구하고 소지왕하고 이 왕이고, 여기 신라에서는 뭐다? 귀족의 딸하고 이렇게 뭐다? 결혼시켜서 더욱더 강화했던 게 바로 뭐다? 혼인동맹. 그 중에서도 동성왕 때는 바로 뭐다? 혼인동맹을 체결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기 눌지왕 하면 나제동맹. 요 나제동맹은 백제의 누구와 비유왕하고 신라 눌정하고 뭐했다? 동맹했다는 거. 그 다음 여기 동성왕은 백제의 동성왕과 신라의 누구하고 소지왕하고 이렇게 손잡았던 게 바로 뭐다? 혼인동맹이라는 거. 그 다음 6세기를 보면 백제의 6세기 하면은 어느 왕이 나온다? 무령왕이 나온다는 거. 그러면 무령왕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뭐냐? 무령왕은 옛날 4세기 때 백제가 제일 먼저 전성기를 달렸는데 그것을 어느 나라한테 빼앗겨버렸다? 고구려한테 빼앗겨버렸다는 거. 그래서 다시 한번 뭐다? 백제의 전성기를 찾고 싶어요. 그래서 백제를 다시 일으킨다는 걸 중흥이라거든요. 백제가 다시 한번 일어나기 위해서 노력했던 왕이 누구하고 누구냐면 무령왕하고 성왕이거든요. 자, 그러면 무령왕 하면 우리가 기억하는 거 뭐냐? 첫 번째, 뭐를 만든다? 담로를 22개나 만들어요. 어디에다가? 지방에다가. 담로를 22개 설치해요. 어디에? 각 지방에. 그렇다면 담로가 뭐냐? 지방에다가 누구를 보낸다? 왕자나 왕족을 보내서 그 지역을 다스리게 하는 게 바로 뭐다? 담로라는 거. 그러면 무령왕이 담로를 만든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뭐다? 지방에까지 누구 힘을 미치고 싶어서? 왕의 힘을 미치고 싶어서. 그래서 담로라는 것은 무엇을 강하게 해서 왕권을 강화할 목적으로 실시한 게 바로 뭐다? 담로라는 걸 만들었다는 거. 두 번째, 무령왕의 업적은 뭐냐? 중국의 나라 중에서 어느 나라하고 남조에 있는 나라, 남조 송제, 양진, 그 중에서 양이란 나라하고 굉장히 많이 뭐다? 교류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양나라와 교류했던 가장 대표적인 흔적이 하나 남아있어. 그것이 바로 뭐다? 무덤이에요. 무령왕의 무덤은 뭘로 만들었다? 벽돌로 만든 벽돌 무덤이라는 거. 우리나라에서 벽돌 무덤은 발견되지 않는데 어디? 무령왕의 무덤은 벽돌이었다는 거. 보통 옛날에 왕들의 무덤 보면은 그 안에 누구 무덤인지 표시를 안 하는데 여기 무령왕의 무덤에는 무덤 요 입구에 뭐다? 지석 돌멩이에다가 글을 막 써놨어요. 거기에 보면 무령왕 이름 사마라는 이름이 써져 있거든요. 그걸 보고 뭐다? 아, 여기는 무령왕의 무덤이구나 하고 바로 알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이 벽돌 무덤의 가장 큰 특징. 그래서 문제가 많이 나올 때 벽돌 무덤을 굉장히 많이 보여줍니다. 그럼 이 벽돌 무덤은 어느 나라 무덤이다? 백제 무덤이다. 그 중에서도 어디? 무령왕의 무덤이라는 거. 이 무령왕이 있던 요 시절은 아직까지는 도읍지가 어디다? 웅진이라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문제 풀 때 많이 낚시하는 게 무령왕의 무덤이 다음번이 뭐다? 사비에 있다고 하면 틀린 말. 아직까지는 뭐다? 도읍을 옮기지 않았기 때문에 무령왕의 무덤은 어디에 있다? 웅진에 있다는 거 한번 봐주시고, 그 다음 성왕 없죠. 성왕은 도읍을 다시 옮깁니다. 왜? 웅진으로 왔는데 웅진이 생각보다는 조금 좁았다는 것에서 넓은 지역으로 가기 위해서 어디로 도읍을 옮긴다? 사비로 도읍을 옮겼다는 것. 사비로 옮기고 나라 이름도 바꿔버렸다는 거. 백제가 아니고 뭘로? 남부여로 바꿨다는 거.
그 다음 세 번째, 무령왕은 지방에다가 담로라는 걸 만들어서 왕권을 강화하려고 했지만 성왕은 중앙에 뭐를 만든다? 22개의 관청을 만들어서 더욱더 왕권을 강화하려고 했다는 것. 그 다음 네 번째, 이 성왕은 신라의 왕 중에서 누구하고 진흥왕 손잡고 일시적으로 어디를 회복한다? 일시적으로 한강을 회복하였으나 누가 배신 때린다? 진흥왕이. 왜? 신라라는 나라는 항상 중국의 문물을 받아들이려면 어느 나라를 거쳐야 된다? 고구려 아니면 백제를 거쳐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다? 이 신라 나라도 중국과 직접 교류하면은 뭐가 필요하다? 한강이 필요하다. 그래서 뭐다? 한강을 뭐다? 뺏어간다는 거. 그래서 안 뺏기려고 어디에서? 관산성에서 열심히 싸웠으나 전사했다는 거. 그 다음 다섯 번째, 이 성왕은 어느 나라한테? 일본한테 굉장히 뭐한다? 문물을 많이 전해준다는 거. 특히 놀이사치계를 통하여 뭐라? 불교를 일본에 많이 전래 주었다는 거. 그 다음 중앙과 지방을 5부, 5방 이렇게 행정구역을 정비한 게 누구다? 성왕이었다는 거. 그 다음 신라는 5세기는 눌지왕이고 그 다음 6세기 가면 있는 왕이 누구다? 지증왕, 법흥왕, 진흥왕 왔을 때 지증왕의 업적은 신라가 처음에 뭐다 여러분? 사로국에 출발했었어요. 근데 그 사로국에서 나라 이름 뭘로 바꾼다? 신라로 바꾼 게 어느 왕 때다? 지증왕 때라는 거. 다음 두 번째, 내모랑 때 4세기 내모랑 때 왕의 호칭을 뭘로 했다? 마립간 했는데 이제는 뭘로? 중국식 호칭처럼 왕으로 호칭을 바꾼 것도 어느 왕이다? 지증왕이라는 거. 그 다음 이사부로 하여금 뭐? 우산국을 정복하게 한다는 거. 그 다음 농사에 뭐를 이용한다? 소를 이용하면서 이전보다 훨씬 수확량이 많아진다는 거. 수확량이 많아지면 사람들이 뭘 한다? 남은 걸 들고 시장으로 간다는 거. 그래서 시장이 만들어지고, 그럼 시장이 만들어지면 장사하는 사람들이 모이다 보면 장사하는 사람들이 뭐 한다? 이제 폭리를 취할 수 있다는 거. 그걸 막기 위해서 감독하는 관청이 뭐를 만들고 동시전을 만들고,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어느 왕 때 이야기다? 지증왕 때 이야기라는 거. 그 다음 법흥왕 업적 하면은 고구려나 백제는 불교를 나라에서 그냥 뭐다 이렇게 받아들였으나 신라 나라는 뭐다 불교를 공식적으로 나라에서 인정한다는 거. 그래서 불교를 만다 공인하게 된다는 거. 5세기 때 이 눌지왕 때 고구려에서 누가 묵호자라는 사람이 불교를 전해줬으나 누가 반대한다. 귀족들이 반발이 굉장히 강했어요. 그래서 받아들이지 못하다가 누가 죽음으로 해서 이차돈이 순교를 하면서 자기가 앞장서서 불교를 받았는데 내가 목숨을 걸겠습니다. 내가 목숨을 걸었는데 이상한 일이 생기시면 받아들이세요 했는데 순교당할 때 탁 목이 잘리면서 무슨 피가 나왔다? 빨간 피가 아니고 흰 피. 그래서 뭐다? 기이한 일이로구나. 그래서 뭐다? 이제 이차돈 순교를 하여 법흥왕이 불교를 공식적으로 인정해버린다는 거. 그 다음 두 번째, 뭐를 반포한다? 율령을 반포한다는 거. 그래서 법을 만들면서 이제 만다. 기반도 많이 잡아가고, 그 다음 신라만 있는 독특한 신분제도의 뭐도 정비하고 골품제도 정비하고, 그 다음 왕권을 강화해서 뭐도 설치하고 병부도 설치하고, 그래서 힘이 강해져서 마지막 가야 중에서 어떤 가야를 정복한다? 금관가야를 정복하는 게 어떤 왕이었다? 법흥왕이었다는 거. 그 다음 6세기 진흥왕 하면 진흥왕은 첫 번째는 뭐다? 화랑제도를 만다. 화랑도를 개편한다는 거. 원래는 원화였었어요. 여자 둘이를 뽑아가지고 뭐다? 이끌어가게 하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주로 뭐냐면 뭐 제사도 지내면서, 그럼 이런 원화제도가 있다는 거는 신라가 뭐다? 씨족 중 여사 중심의 그런 사회로 볼 수 있는데, 이 원화에서 춘정과 남우가 있었는데 둘이 뭐다? 네가 잘생기니 내가 잘생기니 서로 싸우다가 결국은 뭐다? 서로 죽이고 난리가 나면서 춘정이 남우를 죽이면서 결국 나중에 발각되어서 처형당하면서, 아, 여자 필요 없고 이제 뭐다? 예쁜 남자 중심으로 데리고 다니면서 뭐다? 무술도 가르치고 공부도 가르치면서 이것이 나중에 신라가 삼국을 통일해서 하는 기반이 된 게 바로 뭐다? 화랑제도라는, 이런 화랑제도를 개편한 게 어느 왕이었다? 진흥왕이었다는 거. 그 다음 두 번째, 어디를 찾아온다? 한강을 찾아온다는 거. 처음에 성왕하고 진흥왕이 이렇게 한강을 이렇게 찾아오면 여기 한강이 있으면 너무 날씬하네, 반대가.
이렇게 있으면 한강이 있으면 여기가 신라가 있고 여기 백제가 있으면 요 한강이 있으면 한강이 북쪽에 흘러가고 남쪽에 흘러가. 그래서 위에는 북한강, 아래는 남한강이 있는데 여기 북쪽에는 한강, 요 상류, 여기는 하류. 그럼 이 하류는 누가 차지하고 백제가 차지하고 상류는 누가 차지하고 신라가 차지하고. 그런데 여기에는 뭐가 있대요, 여러분? 중국은 여기 있어요. 바다 건너. 그럼 중국과 직접 교류하는 이 상류는 의미가 없다는 거. 그래서 둘이 손잡고 고구려부터 한강을 뺏어왔으나 이건 별 의미가 없다는 거. 그래서 진흥왕이 배신 땡기고 만다. 한강을 차지해버렸다는 거. 이 한강을 차지한 후 신라는 이제 뭐다? 비약적으로 발전하게 된다는 거. 그 다음 세 번째, 진흥왕은 절 어떤 절을 짓는다? 황룡사절을 지어요. 황룡사절. 그러면 황룡사 구층목탑은 선덕여왕이지만 황룡사절을 지은 것은 어느 왕 때다? 진흥왕 때였다는 것. 그 다음 네 번째, 진흥왕은 비석을 많이 세워요. 자기가 영토를 여기 마운령비, 황초령비, 창녕비, 북한산비 이렇게 갔다 왔다는 걸 표시하는 네 개의 순수비와 단양적성비, 이런 비석을 통하여 뭘 했다? 영토를 많이 넓힌 사람이 누구다? 진흥왕이었다는 것. 그래서 신라의 전성기는 어느 왕이었다? 진흥왕이었다는 것. 그래서 전성기 하면 어느 나라가 먼저다? 백제가 먼저라는 것. 그래서 각 나라의 전성기 하면 어디를 차지하고 있을 때? 한강을 차지하고 있을 때. 그래서 4세기, 5세기, 6세기 하면 4세기는 백제가, 5세기는 고구려가, 6세기는 신라가 이렇게 차지했을 때가 바로 뭐다? 전성기라는 거. 그 전성기는 그 나라에서 화살표가 쭉쭉쭉 나가는 거를 뭐라고 한다? 전성기라고 한다는 거. 이따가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자, 우리가 오늘 배운 것은 바로 뭐다? 삼국의 성립과 발전에서 5세기 왕 하면 고구려는 이 두 왕이 뭐였다? 전성기였다는 거. 신라는 어느 왕 때가 전성기였다? 진흥왕 때가 전성기였다는 거. 전성기라는 건 다른 말로 뭐다? 그 나라에서 영토를 많이 넓혔을 때 우리를 뭐라고 한다? 전성기를 불러준다는 거. 그러면 우리가 문제를 풀 때 광개토 대왕하면 잘 나오는 게 바로 뭐냐면 어느 나라를 도와줬다? 신라를 도와줬다. 그래서 굉장히 잘 나온 게 바로 뭐냐면 호우명 그릇이 나오면은 고구려가 은하고 신라하고 잘 지냈다. 그래서 삼국이란 나라는 삼국은 영원한 동지도 없고 영원한 적도 없어요. 필요하면 손잡고 필요 없으면 쌩까고 하는 시절이 이 시절이었다는 거. 그래서 4세기에 백제가 한강을 차지하고 있으면 백제를 왕따시킵니다. 누가 누가 손잡고 고구려하고 신라하고. 그럼 5세기는 누가 차지해서 고구려죠. 그럼 고구려를 왕따시킵니다. 누가 누구? 신라하고 백제. 그래서 나제 동맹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 6세기는 신라가 한강을 차지하니까 왕따시켜. 누가 누구하고? 고구려하고 백제하고. 그래서 이건 우리 뭐라고 하냐면 여제동맹. 여제. 나제동맹은 5세기, 여제동맹은 6세기 이렇게 불러주거든요. 자, 그래서 5세기 광개토대왕 하면은 신라를 도와주면서 어디? 위로 영토를 많이 넓힌 사람은 누구다? 광개토대왕. 다음 장수왕 하면 뭐가 잘 나온다? 남쪽으로 진출하면서 어디를 차지한다? 한강을 차지하기. 이것도 한강 이남까지. 그러면 남진 정책을 하니까 어디로 더 옮긴다? 평양으로 더 옮긴다는 거. 그 다음 장수왕은 자기가 영토를 한강 이남까지 왔다는 거 표시하기 위해서 비석 충주고구려비. 자기 아빠가 위로 영토를 많이 넓힌 거 알리고 싶어서 광개토 대왕 이런 비석을 세운 것은 장수왕 시절이었다는 거. 그 다음 백제는 문주왕은 웅진으로 도읍 옮기고 동성왕은 혼인동맹인데 잘 안 나온다는 거. 좀 본 다음에 동성왕 때는 어떤 동맹이다? 혼인동맹이다. 누구하고? 신라하고. 그 다음 무령왕의 업적에서는 뭐가 잘 나오냐면은 중국의 남조와 교류를 하면서 뭐가 나온다? 벽돌 무덤이 굉장히 잘 나온 게 바로 뭐다? 무령왕 업적이라는 거. 그 다음 성왕은 성왕 잘 나온 게 바로 뭐냐면 도읍을 어디로 옮기고? 사비로 옮기고 일시적으로 한강을 찾아왔으나 신라 진흥왕의 배신으로 관산성에 죽었다. 이런 말이 나오면 누구다? 성왕이었다는 거. 이 무령왕과 성왕은 따라다니는 꼬리표가 뭐냐면 백제의 중흥을 위해서 노력한 왕이 무령왕은 뭐다? 성왕이라는 거. 자, 그 다음 눌지왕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정하면 알아야 될 거. 왕이란 호칭을 처음 사용했다는 거. 그 다음 신라 이름 사용했다는 거. 그 다음 경제 파트 가면은 굉장히 잘 나온 단어 동시전을 만든 왕이 누구다? 지증왕이라는 거. 그 다음 법흥왕은 불교를 공식적으로 인정할 때 누구 역할 컸다? 이차돈. 그 다음 율령을 반포하고 신라 맡고 있는 골품제 정비하면서 어떤 가야를 정복한다? 금관가야를 정복했다는 거. 진흥왕은 하랑제도를 개편하고 한강을 차지하면서 신라가 비약적으로 발전하죠. 그 다음 4개의 순수비가 있으면 빠진 게 있네요. 여기는 뭐가 있냐. 법흥왕은 여기 연호, 고구려 광개토왕 연호 뭘 썼다? 영란이죠. 법흥왕은 연호가 뭐냐면 건원이라는 연호를 써요. 진흥왕은 뭐다? 개국이라는 연호를 써요. 이렇게 연호를 쓴다는 건 어떤 의미다? 자주의식을 표현하면서 중국과 세력이 비슷하다는 걸 표현해 준다는 거. 그 다음 법흥왕은 가야 중에서도 어떤 가야를 정복한다? 금관가야를 정복하죠. 그러면 진흥왕은 어떤 가야를 정복한다? 5번 대가야를 정복한다는 거. 이게 우리 오늘 배운 내용이라는 거. 그래서 대가야를 정복하고 한강을 차지한 것은 어느 왕이다? 진흥왕이라는 거. 고구려, 백제, 신라를 봤을 때 오늘 배운 건 고구려, 백제, 신라면 고구려 5세기 왕은 광개토 대왕과 장수왕이 있고, 백제는 문주왕, 동성왕, 신라 눌정이죠. 그닥 중요하지 않고 6세기 백제의 누구? 무령왕과 성왕. 그 다음 신라는 지증왕, 법흥왕, 진흥왕 순서로 가면서 각자의 업적이 무엇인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해 봅니다. 자, 저번 시간하고 이번 시간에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가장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이 바로 뭐냐면 이 고구려, 백제, 신라의 시기별로 각 왕들을 어떻게 연결하는지, 그 다음 이 왕들의 업적을 어떻게 해야 될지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다? 내가 흰 종이를 놓고 저처럼 여러분들도 2세기, 3세기, 4세기, 5세기, 6세기 쓰고 위에 고구려, 백제, 신라 써가지고 처음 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 왕을 먼저 딱 쓰세요. 시기별로. 그리고 그 왕들 업적을 하나하나 넣는 거. 이런 연습을 계속 많이 하다 보면은 저절로 알아지는 겁니다. 첫 술에 배 안 부릅니다, 여러분. 계속 노력하면 알아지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열심히 해주세요.